이 방송을 꼭 보셨어야 돼, 나경원. 이게 이렇게까지 올 저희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한 거 그대로 맞았어요, 틀렸어요? 톨씨 하나 틀렸습니까? 맞아요. 황경구 한 말. 제가 이거 그대로 예상했죠. 최후에는 역전된다는 얘기까지 했고요. 더 나아가서 가장 추한 모습으로 궁지에 몰릴 것이다 하는 얘기도 제가 했어요. 이 방송에서. 이미 이런 모습 나오기도 전에. 내가 나경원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같이 뭐 밥도 안 먹었어요. 그 사람하고는. 그분하고 뭐, 신의 한수 때 저 나경원 원내대표하고 황교안 대표가 우리 하나 인정할 건 있어요. 분명히 인정해야 될 거예요. 시민사회 그리고 특히 유튜버하고 가장 강력하게 친절하게 소통해주고 정말 지금의 유튜브 세계 그리고 보수의 이런 어떠한 그 유튜브들이 동력 이런 거에 특히 신의 한수 같은데 이런 데 힘을 실어준 사람이 나경원 전 원내대표, 황교안 대표야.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야. 내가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나경원 대표를 내가 뭐 같이 뭐 식사 한번 안 했지만은 내 저 뒤에 사진도 있어. 저 뒤에 나경원 원내대표 같이 찍은 사진도 최연혜하고 신혜식 대표하고 내가 이거 다음에 내가 여기다 딱 걸어놓고 할게요. 내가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그분을 좀 안단 말이야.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조금은 안단 말이야. 응? 근접거리에서 하도 많이 봐서 나경원 원내대표도 그렇고. 그게 내가 야 이거 고개사의 첫사랑이라 할까? 이게 저는요 조마조마했어. 그러면서도 제가 아, 한 번 헛발질 딱 할 때 마지막 오늘의 지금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제가 폭로한 거야. 이렇게 될 것 같다. 아니나 달라? 잃을 거 다 잃고 생채기 다 받고 처참해진 몰골이 되는 거예요. 응? 나중에 제가 이런 말도 했죠, 여러분들한테. 안 나와도 이상하고 나와도 이상해진다. 안 나오면 정치 끝이요, 나오면 망신이다. 맞아요, 틀려요? 두 개 중에 하나란 말이야. 두 개 중에 하나. 자기 정치 생명을 걸고 이제는 나와서 이기는 수밖에 없어. 나경원이 제2의 정치. 그렇게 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유, 뭐 여러분들 중에 나경원 틀렸어. 끝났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일 모르는 거예요. 윤석열 검찰총장 추미애 만나고 그 그로기에 빠졌을 때 문재인이가 직무정지 시키려고 그럴 때 문재인이가 그 징계에 문재인이 제가 했잖아요. 그 징계. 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그럴 때 국민의 80%가 윤석열 끝났다고 그랬어요. 근데 윤석열 어떻게 했어요? 윤석열 어떻게 했어요? 행정소송을 하면서 끝까지 처절하게 버텼어요.
그때 제가 황경구가 바로 손피켓을 들었죠. 윤석열 옳고 추미애 틀렸다. 기억나죠? 빨간 현수막. 예? 서울행정법원 앞에서 그 당시 홍승욱 판사인가요? 이분이 윤석열의 손을 들어줘서 오늘날 윤석열 대통령이 있게 된 거예요. 나경원 대표는 그런 것을, 역사는 윤회입니다. 역사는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온고지신이에요. 온고지신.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나경원 대표 남의 얘기로 보지 마세요. 윤석열의 삶을 지금부터라도 끝났다가 아니고 이제라도 두 눈 똑바로 뜨고 정신을 차리셔야 된다 이게요. 나경원 대표 자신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제가 고언을 올리는 거예요.